보험 outbound를 제가 한 네다섯 군데에서 했던 것 같아요. 뭐 횟수로는 예전에 한 4, 5년 정도 한 것 같은데, outbound 이 보험 영업이 포화 상태인데 왜 사람들이 계속 하냐, 이런 궁금증이 있죠. POM이라고 해서 이제 예전에 기계학 센터에서 제가 일을 할 때, 어, 예를 들면 암보험이 있는 사람한테 그 DB를 보고 또 전화를 해요. 해서 입원비, 수술비라던가 뭐 연금이나 저축보험 이런 거, 그러니까 업셀링하는 부서였는데, 그런 데서 이렇게 전화를 해 보면은 그분들이 얘기를 미리 먼저 하는 사람들이 계세요. 그게 뭐냐면 본인이 암보험이 5천만 원 진단비가 있는데 내가 그 저기 심장마비 오면은 그 주는 거 있잖아. 그거 얼마야? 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조회를 해보면 1,000만 원이 있습니다. 1,000만 원. 근데 이분이 그때 50대인가 60대였는데 자기 지인분이 그게 걸렸다는 거예요. 이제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심장마비라고 하죠. 근데 그분이 1,000만 원이 나왔대요. 그래서 나는 얼마고 얼마까지 가입이 가능하고 보험료가 얼마냐 이렇게 문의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 급성 심근경색하고 이 뇌출혈 이쪽은 세트거든요. 2대 질병이라 그래가지고 암을 포함해서 이제 3종, 3대 보험, 예전에 뭐 CI 보험에서 많이 그렇게 판매를 했었는데, 암보험은 보험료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험료가 비싸요. 근데 이쪽은 걸릴 확률이 적기 때문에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반값도 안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때 3천만 원씩 증액을 했던 거로 기억을 하고, 뭐 당뇨 이런 거 없으면 보통 가입이 돼요. 고혈압, 보통 고혈압이 이제 고혈압이 한 4, 50대, 60대부터 많이 계시는데 혈압약 잘 먹고 있다. 그런 진단서만 들어오면은 가입도 잘 됩니다. 당뇨 이런 거만 없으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분들이 좀 많이 있다. 처음에는 보험 가입을 할 때 멋 모르고 그냥 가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가 나이가 들면 이제 우리가 조기검진을 하잖아요. 건강검진을 하는데 건강검진 전에 내 보험을 한 번 더 보고, 왜냐면 뭐 검사했는데 뭐 나오면 가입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추가를 하려는 이제 사람들이 생기기도 하고, 젊었을 때에는 보험을 모르고 가입을 했다가 나중에는 보험을 좀 알게 됩니다. 그것도 하나의 지식이고 정보니까. 그리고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라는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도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아니면은 뭐 저축보험이나 연금보험 쪽, 뭐 변액보험 이런 거에 관심을 갖는 사람도 있더라. 나이가 들고 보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때 엄마가 가입해준 그 30만 원짜리 저축보험이 지금 얼마가 쌓여 있고 금리 얼마 해가지고 수익률이 얼마더라. 그러니까 추가로, 왜냐면 납입이 끝났으니까 추가로 또 가입을 하자. 아직은 일할 나이가 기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그러니까 몰라서 그렇지, 나 뭐 암보험만 가입하면 끝난 거 아니야? 입원비, 수술비 또는 실비만 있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알고 있다가, 아 그래요? 할 만한 것들이 이제 본인의 니즈에 맞추어서 가입을 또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포화 상태가 또 아니더라. 이게 뭐냐면 예전에 학원 강사, 아니 학원, 무슨 학원에 무슨 어디 총무 과장이라고 했나? 전화를 했는데 이분이 되게 느긋해. 전화 여유롭게 받아. 아, 본인은 준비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맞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통화가 돼 있고, 아, 다름이 아니고, 이분이 아마 연봉이 높았던 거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저축하셔야죠 라고 저축보험을 판매한 게 아니고, 아마 저축하세요 라고 저기 했으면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비과세 가져가셔라. 이렇게 된 거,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종금세를 얘기를 했어요. 종합금융소득세. 그러니까 이 사업소득, 연금소득, 주식에 대한 투자소득, 그리고 뭐 임대를 받으면 임대소득, 뭐 등등 해가지고 이런 기타 소득에 대해서 연간 2천만 원이 초과하면 거기에 대한 중과세를 받으니까 하나의 저축비가 그 저축 계좌, 그 저축 구좌를 하나 만들면 여기에다가 돈을 담으면 이렇게 옮겨 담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가입을 하셔라. 그래서 이분이 30만 원 가입하고 나중에 30만 원을 또 가입하셨던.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이익을 받고 여기에 원금의 2배까지는 옮길 수가 있다. 이쪽으로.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이자는 비과세다. 이렇게 된 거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 니즈를 몰랐는데 알려준 거야. 알려줬으니까 가입을 한 거지. 그러면 이게 하나의 블루오션이다. 그래서 아무리 보험 이쪽에 포화되어 있다고 해도 이 포화돼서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암보험 가입했는데 자꾸 암보험 가입하라고 하니까 이게 짜증이 나고 사람들이 전화를 자꾸 끊고 화내고 하니까 끊으니까는 전화하는 사람도 이제 자신감이 떨어지고 아유 이건 포화구나 포화 그러면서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이에 맞게 그 사람 직업군이라던가 성별이라던가 관심사항, 요즘 뭐 TV에서 어떤 이슈사항이 있지 않느냐 그러면 그거에 그 사람도 알 것 같다 그러면 한번 건드려 보고 이렇게 응답을 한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한번 또 들어가 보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계속 유지가 되지 않냐. 하기 나름이더라. 그래서 계속 보험회사가 돈을 벌고 설계사들도 돈을 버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을 어, 말씀드려봤습니다.